자, 식빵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또
자, 계란을 입히고, 자, 지금 저거는 덜 익은 거 아닌가요?
이게 맞아.
설탕 뿌리셨나요?
아니지.
아직 안 뿌리나요?
아니, 주야포 숟가락을. 아, 이거 숟가락을 따.
예.
따야지, 지금. 더 나온다고, 색깔이. 잘 나오지? 이렇게. 아, 이렇게 어렵게 해놔서 숟가락도 있어. 그것도 담아줘. 그릇에다가. 숟가락 줘, 숟가락. 숟가락 줘. 어이구. 야, 이거,
왜요?
어떻게 생겼다. 지금 담아줘. 뭐, 그릇에다 이거 좀.
왜?
이렇게 안 나오잖아.
손으로 해!
아니야, 하면 안 돼, 이거. 아, 이거 컵, 하나
자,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를. 아,
거기다 부어! 그치?
타겠어. 아, 이걸 내가 좀 그것 때문에.
자, 소금을, 아니, 설탕을 넣습니다. 저 빵 좀 펴주세요, 저기. 탄 거 아닌가요?
안 나, 아니다.
자,
안 돼. 나,
예, 카놀라유 남의 집 거 다 쓰시고요. 예.
써. 이건 놓을 데가 없다. 이거 잊어버리면.
아, 그거는 들고 계셔야 됩니다.
아니, 이거, 손이 없는데 어떻게.
털이 많으시네요. 자, 갑니다. 자, 지훈이.
이건 내놔봐. 식빵 좀.
어디로요?
식빵 내놓으라고. 비닐 좀.
예.
내리라고, 비닐 좀.
예, 내렸습니다.
아니, 비닐 내놔야 뺄 거야, 빵을. 아이씨.
예.
빵을 빼야 할 거야, 내가.
내렸잖아요, 빵을.
비닐 내리라고, 비닐.
아, 비닐. 제가 지금 힘듭니다. 지금 애기 때문에. 우리 지훈이 때문에. 지훈. 지훈이 때문에 힘들어요. 아, 한 손으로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됐습니다.
됐다, 이제, 근데.
설탕을 겉에는 안 뿌리고 가운데만 뿌리시네요.
예, 그렇지.
왜 그러는 거죠?
배겨야 되거든.
가운데만 배기잖아요.
녹아, 이제.
녹으면 옆으로 퍼지나요? 안 퍼지죠?
응. 퍼지지.
알겠습니다. 일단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아유, 식빵 이거 뭐 계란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신가요? 지금 청계란이랑 뭐, 예?
부족해요. 부족해, 이게, 계란.
부족한 대로 먹죠, 뭐. 불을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설탕도 안 지금 지금.
예?
설탕도 안, 숟가락도 지금. 조금만.
아, 그걸 왜 그런 식으로 하실지. 그냥 그 접시를 잡고 털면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안 돼. 요거 다 갖고 와갖고 남은 집에 들고 와야지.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재호 씨 오늘 다이어트 시작한다는데, 이거 때문에 또 뭐 하는 거야, 또.
아, 빵이랑 계란 먹튀는 저희 집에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다 드시고 가셔야 돼요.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아, 기름 좀 있다.
저 계란 여기 국물 흐른 거 다 닦고 가셔야 됩니다. 수윤이가 굉장히 싫어하는 부분이고요. 예, 설거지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많이 해보신 거죠? 솜씨가 왜 이렇게 엉성하죠?
난 큰 거서 큰 거.
왼쪽 손을 다치셨나요?
아, 벌써 여기 기름 있잖아, 기름.
예. 자,
되면 안 돼, 이게 손
알겠습니다.
죽었어, 지금.
아, 손놀림이, 예, 예사롭지 않네요.
하고, 놓고, 이제 드디어 좀 잡아가. 기름 좀 주세요, 기름 좀.
기름 거덜내셨어요. 예, 예.
기름 주세요, 기름.
기름 여기 있습니다.
따줘야지, 기름을.
아, 이게,
사람이 지금.
예,
숟가락이 힘들어.
지금 계속 숟가락 핑계를 대시는데,
아, 숟가락이 너무 따지면.
아니, 지금 그 접시를 그냥 잡으셔가지고,
그러면 너무 많이, 많이 들어가. 니 말대로.
많이 하셔도 돼요.
그러면 다 맛이 없어.
준아, 연기가 올라오는 거 보니까 조금 불이 센 것 같습니다.
아니, 그치.
그리고 빵이 지금 제대로 된 거 맞나요?
맞아.
네, 계란을 입히고요. 예. 아, 소리 좋고요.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자, 이제 요 정도 하고 이제 시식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없어, 없어, 없어. 시간이 없어.
아니, 이게 다 이거 굽지 마시고 먹고 일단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꿔야 돼, 어차피. 안 돼, 안 돼.
아니. 왜냐면 냄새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이제 정리를 하시고요.
야, 몇 개 안 꽂어, 까지.
아니, 저거 일단 다 먹어보고 모자라면 또 굽는 걸로.
오늘까지, 유통기간.
예, 아니, 유통기간 또 안 좋은 걸 갖고 오셨네요. 예, 그럴 줄 알았습니다.
<laughs>
일부러 상하게 하려고, 혼자 오늘 다 먹으려고. 아, 역시 고단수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너는 먹어, 이제 이거.
예, 이제 정리하시죠.
너 먹고, 나는 좀 구워야 돼.